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포터투 전기차입니다. 이 차는 일 점 일 톤 슈퍼캡 초장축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뭐 전국 이전 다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취득세 감면이 백사십만 원, 이천만 원 미만짜리는 취득세 전액 면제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취득세가 자, 전액 감면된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의 슈퍼캡 초장축 외관 상태 이렇게 깨끗하고 뒤에 적재함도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핸들 상태, 핸들에 자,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있고요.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통풍 시트 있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키는 스마트 키입니다. 버튼 키, 버튼 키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유에스비 단자, 차선 이탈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 있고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룸미러 후방 카메라 설치해 놨고요. 앞타이어 상태, 뒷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구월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 렌트 이력 없고, 자, 영업 이력, 자, 영업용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차량입니다. 판매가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정비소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차량을 여기 가져와 가지고 리프트 띄워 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 타이어라든가 라이닝 상태, 등속 조인트, 볼 상태, 자, 이런 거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라는 게, 자, 부식이 요즘에 자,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하체 프레임 같은 부식 같은 것도 자, 이렇게 봐드리고 저희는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자, 안심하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